그러니까 마지막까지 가면 돈을 많이 먹는 그런 느낌이니까 초반보다. 점점 갈수록 경치를 많이 줘요. 아니, 경치래. 돈을 많이 줘요. 일단은 깨면 확실히 많이 버는 것 같아. 어? Kinetic 모듈이라는 게 해금됐네요. 잠깐만요. Kinetic 모듈이 해금됐음. 일단 이번 목표는 저걸로 잡자. 저걸 잡는 걸로. 그 메기 녀석을 죽이죠. 메기 녀석을 죽여서 뭘 주나 왜 먹어 그거. 뭘 주나 봐야겠어. 헌트 구출한 건 모르겠어요. 어이, 좀 움직여야 되는구나. 퀘스트가 없어지긴 했는데, 적혀있던 퀘스트가 없어지긴 했는데 뭐라 뜨진 않았거든요? 업적이나 뭐 이런 게 뜨진 않았어. 그래서 구해진 건지 아닌지 모르겠네. 맵에는 아직도 빨간색으로 있고요. 또 뭐 없나? 계속하기 옵션 게임 포기. 다른 건 없고. 아니면은 저 맵을 계속 일자로 이동해서 아예 그냥 다 뒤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. 이속발은 노바로 하죠, 그거는? 노바 아니지. 뭐야, 엘프. 찾는 거는 엘프로 하면 될 것 같고. 무기는 2개 들고 먹어야겠네, 저거. 혹시 5개짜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. 그럴 리는 없나? 좋아. 오, 이 아이템 되게 든든하다. 많이 있으니까. 게리슨으로 아, 뭐야, 이거. 나오자마자 먹었어. 아, 뭐야. 게리슨으로 뚜껑을 10번 먹는 거였죠. 누적인 것 같으니까 뭐. 이제 먹어야 돼.
뚜껑 10개. 그럼 뭐 방어 같은 거 주겠지? 행운을 올리니까 이런 게 잘 나오나 봐요. 땅에서 주워먹는 아이템이 잘 나오나 보다, 행운은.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오는 느낌이네. 뭐야, 엘리트구나. Submachine gun도 먹자. Submachine gun이랑 뭐랑 합쳐질까? 피스톨도 먹긴 할 건데 지금 먹을 건 아니고. 일단은 우선순위 있는 거 먼저 먹고 나중에 합치죠. 아니, 무기 10개도 되겠는데? 생각해보니까? 아닌가? 여기 지금 안 먹은 거 저격총, 피스톨, 주먹, 박격포 4개. 또 뭐 있지? 없네. 8개네. Submachine gun도 8개 다 뚫리면 뭐 줄지도 모르니까. 머신 건 가니까 좀 구려 보여요. 갑자기 약해진 느낌이냐? 하늘 왜 이렇게 막 날리죠 저거? 완전 랜덤으로 날아가는 건가? 랜덤한 적에게 날리는 게 아닌가 보다 저거. 그냥 무작위로 막 날려버리네? 랜덤한 적에게 날리는 것도 아니었어? 아니 이렇게 쓰레기일 수가. 한번 8레벨 찍고 다시 <laughs> 가야겠다. 몇 레벨까지야 저거? 10레벨까지 있네? 9레벨인가? 아 이거 가기 싫은데. 일단 주먹 하나 들고 있는 것보단 나으니까. 게이지 되게 잘 차네요. 이게 넣은 데미지로 채우는 건지 아니면 타수로 채우는 건지. 연사무기가 많아서 그런가? 얘들 안 죽여도 차는 것 같거든요? 연사무기가 많아서 좀 잘 차는 느낌이야. 저거 왜 안 나오냐?
격포. 큰 거 나와야 되는데. 큰 거랑 자석. 아까 주먹이 근처에 붙는 애를 잘 밀어줬다고요? 밀어주긴 하는데 죽이는 게 나아요, 그냥. 샷건은 지금은 필요 없죠. 지금은 쓸모없고 나중에 움직이면서 뚫어야 될 때 그것 때문에 미리 올려놓는 거야. 아니면 엘리트나. 좋아, 스나이퍼. 굳이 지금 샷건을 안 써도, 오, 3개 좋아. 샷건을 안 써도 되니까 굳이 안 하는 겁니다, 샷건은. 때리면 잘 때리긴 해요. 데미지는 세. 어디 자석 안 나오나? 아까 매기가 잘 안 죽었단 말이죠. 이 광역딜로는 20분 전에 잡기가 좀, 오, 큰 거다. 쉽지 않을 수 있으니까. 광역딜은 지뢰까지는 굳이 안 가도 되고 박격포랑 저격이면 되는 것 같은데? 둘 다 끌레까지 올리면? 저격이 확실히 좋긴 하네. 관통. 좋아. 몇 개 남았어? 3개, 6개, 7개, 6개, 6개. 합쳐지면은 바로 합쳐지겠죠? 내가 조건을 만족하면. 올릴만한 게 2개 있으면은 뭐. 누가 합쳐질까? 지뢰의 박격포? 지뢰의 박격포는 좀 이상하고. 아, 저 경험치 먹고 싶은데. 그러네. 먹으려면 아이템을 먹어야 되네.
아이템 굉장히 넘쳐난다. 저 빨간색을 놔뒀다가 보스 나올 때 빨간색으로 죽여야겠네. 저걸로 죽이죠? 저거 있으면 충분할 것 같다. 나머지는 뭐 1, 2, 3, 4, 5, 6. 이제 주먹이랑 저거 먹으면 되죠. 빨간색 두, 아야야야, 왜 먹어 그거. 바보 녀석. 주먹이랑 피스톨 먹으면 깨지지? 데미지 충분한 것 같으니까 먹어버리자. 아이, 바로 앞에 나오네. 문어? 문어는 괜찮았었고. 근데 왜 이렇게 강해진 느낌이지? 별로 강해진 거 없는데? 아직 시간이 많이 안 가서 그런 건가? 피스톨 먹어야 돼요. 피스톨이랑 지뢰, 아니, 주먹 하나 먹어서 일단 업적을 깨죠. 못 뚫리나 보자. 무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니까 이렇게까지 많을 줄은 사실 몰랐는데. 헬멧 어디 안 나오나? 샷건이 2레벨 나왔고. 샷건이랑 합쳐질 만한 거. 전혀 보이지 않는데? 없는데? 합쳐질 만한 게? 자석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샷건 박격포 로켓 런처? 3개를 뭐에 합쳐지지는 않지 않을까요? 보통 2개짜리로 합치잖아. 3개짜리 있을지도 몰랐는데. 자, 펄스 건을 먹으면 하나는 확실히 합칠 수 있는데. 지뢰다. 아, 지뢰래. 자석이다. 좋아, 샷건 일단은 다 찍었고. 샷건이랑 제식은 아니네요, 일단. 샷건 제식은 아니요. 저격총을 다 올려보고 싶은데. 저격이랑 제식 소총을 한번 보고 싶은데. 생긴 거로는 저격이랑 제식 소총이었단 말이죠? 펄스건일 것 같긴 한데.
샷건이랑 박격 합쳐가지고 로켓 런처? 그럴 수도 있고. Full up하고 저거 보석 먹어야 합쳐진다? 합쳐질 수도 있다? 그게 베이스긴 해요. 맞아요. 뱀서류는 대부분 그러니까. 그럼 크리스탈을 좀 아껴놔야겠네? 혹시 모르니까 크리스탈 좀 아껴놔보죠. 그걸 알 수 없으니 먹지 말고 애들 레벨업 시킨 다음에 봐야겠다. 주먹이다. 테스트 리그라는 게 해제됐어요. 무기 8개, 1, 2, 3, 4, 5, 6, 7, 8. 잠깐만, 맞죠? 무기 8개 해금했고. 이렇게 깰 수 있는 거 뭐였었지? 지금 11분. 저격총이랑 박격포, 서브머신 이거 3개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니야. 32레벨. 몇 렙까지 올렸죠? 몇 렙까지 올렸는지 기억 안 나네. 아이템 15개씩 먹기? 맞아. 어차피 나중에 다 먹을 거니까, 오늘. 이 얼리는 거 15개 막 그런 거 있었죠? 밀치는 건 없었고. 저거 빙글빙글 돌리는 거 뭐 있었는데? 많이 먹으면 되겠지 뭐. 자석 하나 더 있네. 쟤 나왔다. 이렇게 엘리트 잡을 때 굉장히 좋아요, 샷건이. 보통 일단 놔두자. 한 3개 정도는 더 먹고, 아유, 왜 이렇게 많이 먹냐. 마지막 하나거든요? 아, 왜 이렇게 잘 먹어. 저격은 다 할 거고. 저격이랑 박격포 정도는 올리고 먹어야겠네, 저건. 딱히 근데 될 것 같진 않아, 쟤들끼리. Submachine gun을 올리고 싶은데, submachine gun 안 쓰고 싶거든요? 다시는 안 보고 싶은데, 그러려면 쟤를 8강하고 머신 건을 뚫어야 돼. 머신 건 저거 뭐야. 머신 건을 주는지 안 주는지 모르겠네. 맞겠죠, 근데? Submachine gun이 머신 gun 주겠지?
아, 확실히 이 친구들 나오니까 좀 안 죽는 게 보이네. 이 질뻑이 녀석들 굉장히 단단해. 스나이퍼도 1레벨 남았고. 좋아. 스나이퍼 라이플 다 먹었어요. 이제 submachine gun이랑 박격포 요정도 해서 업그레이드 해보자. 6분 남았네. 6분 남았고 박격포는 지금 5레벨, submachine gun도 5레벨. 둘 중 하나밖에 못하겠는데? 아는 게 쉽지 않아 보여. 저거 나왔다. 헬멧 10개를 먹어야 됐죠? 어디가? 이쪽으로 와있어. 여기서 죽여야지, 먹기 쉽게. 일단 2개 있으니까 하나는 8렙 하나만 찍고 박격포 하나만 더 찍고 먹어보죠. 아, 어차피 앞으로 또 나오잖아. 근데 하나만 먹을까? 혹시 5개 나올지도 모르는데? 혹시 5개? 3개 나왔네. 3개도 나쁘지 않아. 머신 건 4개, 박격포 4개. 뭐 먼저 나오려나? 박격포? 되게 세진 것 같죠? 왜 이렇게 세졌죠, 저? 그냥 굳이 치명타랑 피해를 갈 필요가 없었나? 그냥 무기가 짱인가? 아니, 그렇진 않았는데. 어차피 무기를 끝까지 레벨 못 올리면 쓸모없단 말이야. 아, 왜 이렇게 하나씩 나오냐.
이것도 먹어버리죠. 아, 뭔 빅소리야. 쓸모없는데. 보스 잡는 거 생각하면 한 3분 정도 남았거든요? 3레벨 정도는 올릴 수 있어. 근데 왜 이렇게 골골로 나와. 지뢰 먹으면 한 2레벨 정도 올릴 거고, 지뢰는 나중에 먹고 마지막에 한 18레벨 정도 해보죠. 아, 18레벨이래. 18분 정도 해보죠. 근데 다 기본 아이템이라 안 될 것 같아. 오, 하나 더 나왔네? 보스 안 잡아도 되는 거 압니다. 그런 거 알려주실 필요 없어요. 박격포 1레벨 남았네요, 이제. 17분. 1분 안에 4레벨을 올리는 건 안 되고. 여기서 그냥 3개짜리 딱 나와주면, 왜 어디가? 이 친구가 딱 3개짜리 주면 되겠는데? 어? 좀. 이렇게 골고루 나오니. 박격포 다 찍었고. 이러면 일단 먹어보죠. 합쳐지진 않네요. 안 합쳐져. 지금 샷건이랑 제식소총이랑 박격포랑 저격총 이렇게 4개를 다 올렸는데 안 합쳐져. 다 기본 무기라. 근데 뭔가 해금되는 거 플러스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지 않았을까? 오, 야, 이거 뭐야 이거. 뭘로? 끝나기 전에 submachine gun 빨리 레벨업하고 머신 건 주는지 안 주는지 봐야 돼요. Submachine gun 2레벨만 더 올리면 된단 말이야?
야. 야. 이제 돈이나 좀 먹으러 다니죠? 18분이니까. 체력도 다 채웠고. 서브머신 하나 남았다. 와. 안 주네. Submachine gun 다 했는데 안 주네. 장비에다가 조합? 장비랑 조합일 수도 있고요. 빨간색 어딨지? 설마 저 빨간색 다 먹었나요? 포식자라는 도전과제가 달성돼. 빨간색 여기 있구나. 저기 있다. 멈춰. 컷. 별거 없네. 돈 먹자 이제. 샷건이 단일들은 좋아요. 엘리트 잡는 용이라 이걸 위해서 찍은 거죠. 샷건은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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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먹어야 돼. 야, 왜 이렇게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달았냐, 나? 돈 먹다가 <laughs> 이거 좀 곤란하지. 마지막에 골렘이 나오는구나. 골렘이랑 늑대인간. 늑대인간도 은근 좀 까다로워. 돈. 제식은 뭐 당연하고 처음부터 샀으니까 그건 당연하고, 샷건은 뭐 엘리트 적용이니까 제외하고, Submachine gun은 은근 잘 넣긴 했네요. 은근히 아니고 많이 잘 넣었네. 왜 이렇게 잘 넣냐? 나중엔 몹이 많아지니까 좀. 잠깐만. Submachine gun 생각보다 잘 싸우는데? 얘 나중에 올렸어요. 업그레이드 나중에 했는데 이 정도면 딜 좀 나쁘지 않아. 생각보다 괜찮게 했는데? 얘 왜 이렇게 잘 싸웠지?